안녕하세요. DIY 아이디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비디오에서는요, 펜던트도 될 수 있고 keychain도 될 수 있는 이 귀여운 룸으로 짠 스마일을 만들어 볼 건데요. 룸보드가 하나 필요하시고 26개의 노란 고무줄, 3개의 검은 고무줄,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고무줄로 마지막 고리를 만들어 줄 거라서요. 노란색이든 검은색이든 원하시는 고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크로셰 훅이 하나 필요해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룸보드가 보시면 이렇게 열린 쪽이 본인을 향하시도록 룸보드를 놔두세요. 그 다음에 시작을 해볼게요. 맨 위쪽부터 노란 고무줄 두 개를 꺼내셔서 이렇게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걸어주시고요. 그런 다음 중간에 이렇게 걸어주시고요. 양 바깥쪽에도 걸어주십니다. 그런 다음에는 그 밑에도 다시 계속 똑같이 걸어주는 거죠. 교차하는 지점은 이제 없으시고 마지막 정리를 하기 전까지는 이렇게 일자로 계속 걸어주시는 겁니다. 보이시죠? 다음 마지막 오른쪽 걸어주십니다. 그런 다음 이제 스마일의 턱 부분을 해결을 해줄 거예요. 밑에 이렇게 아래쪽 정리해주면 동그란 모양이 나오겠죠? 이제 동그란 모양이 다 완성이 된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그런 다음이 어려울지도 모르지만 고무줄 하나를 꺼내셔서 두 개로 이렇게 꼬아서 만들어 주신 다음에 맨 아래쪽에 걸어주세요. 되셨나요? 그런 다음에 다시 하나를 더 꺼내셔서 이번에는 아래쪽에 삼각형으로 걸어줍니다. 아래쪽에 세 개를 걸쳐서 삼각형으로, 그리고 하나를 더 꺼내셔서 그 위쪽에 똑같이 삼각형으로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보이시는 대로 하시면 되세요.
자, 그런 다음에는 이제 검은 고무줄 두 개를 꺼내셔서 이제 애들 눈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까만 거 두 개를 이렇게 고리에다가 세 번 걸어 주시고는 노란색 고무줄 꺼내셔서 이렇게 빼내 주시면 되세요. 간단하죠? 이렇게 빼내 주신 노란 고무줄을 눈이 있어야 될 곳에 이렇게 위쪽에 걸어 주신 다음에 눈을 맞춰야 되니까요. 이렇게 양쪽으로 떼줘야겠죠? 눈이 너무 붙어 있죠, 지금? 자, 이제 됐고요. 눈이 떨어졌습니다. 그런 다음에 자, 이제 아래쪽을 할 건데요. 아래쪽에 두 번 고리 걸어 놓으신 거 있죠? 그거를 꺼내셔서 아래쪽에 다시 오른쪽으로 걸어줍니다. 네, 그런 다음에 다시 또 아래쪽에 고무줄을 꺼내셔서 자, 이렇게 고리를 사용해서 꺼낸 다음에 다시 걸어줍니다. 이해가 잘 되시나요? 잘 안 꺼내질 때는 손가락으로도 도움을 줘야겠죠? 다른 고리들도 영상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계속 위로 다시 당겨서 걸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루밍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다 돼가죠? 자, 마지막으로 걸어 주시고요.
이제 고리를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크로셰 훅을 통해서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맨 위쪽에 걸어서 만들기. 이건 쉽죠? 그런 다음에 이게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위에서 따닥 꺼내주시면 됩니다. 자, 동글동글하게 잘 나왔나요? 애들이 눈은 있는데 입이 없으니까 만들어줘야겠죠? 자, 이번에도 고리를 이용해서 구멍에 이게 입 반쪽을 먼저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석소처럼 지금은 한쪽에 치우쳐서 자, 고무줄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고무줄이 빠지지 않도록 손가락으로 넣어서 잠깐 고정을 해줍니다. 해주시고요. 자, 한쪽 입을 먼저 만드는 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요렇게 빼주십니다. 네. 그런 다음에 아주 작은 훅을 이렇게 걸어 줄 거예요. 마무리 훅을 거시고 자, 고무줄을 걸어 주셨으면요. 이제 반대쪽도 해서 웃는 인상으로 마무리를 해줘야겠죠? 스마일이니까. 잘 안 빠지죠? 아이고. 자, 꺼내자. 반대쪽 입에도 그렇죠. 꺼내서 이제 자, 꺼낸 다음에 이렇게 반대쪽 입도 만들어줍니다. 다 끝났으니까 훅에 다시 걸어줘야겠죠? 훅에 이렇게 걸어주시고요. 그럼 이제 완성됐습니다. 스마일 페이스 만들어 봤는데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마음에 드셨다면 비디오를 구독하기도 눌러주시고 다른 영상들도 많이 봐주세요. 그리고 친구들과도 공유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